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달라지는 기초연금에 대해 꼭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기초연금을 받을 자격이 되는지 미리 확인하고 놓치지 않고 신청하는 방법까지 완벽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2026년에 무엇이 달라지나요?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2026년에는 크게 두 가지 중요한 변화가 예정되어 있어요. 첫째로 월 최대 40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기초연금 지급액이 월 최대 40만 원까지 오를 예정이에요. 둘째로 생계급여와 중복 수급 가능합니다. 생계급여를 받는 어르신도 기초연금을 함께 받을 수 있도록 제도가 개선됩니다. 기존에는 기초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가 줄어드는 줬다 빼는 구조였지만 2026년부터는 기초연금이 소득인정액에서 제외되고 추가로 지급돼요. 이외에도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부터 우선 적용되고 만 19세 이후 5년 이상 국내 거주 요건이 신설되는 등 다양한 변화가 있습니다. 소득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들을 알아두세요. 기초연금 수급 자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소득인정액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내 소득이나 재산 중 일부가 소득인정액 계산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소득에서 제외되는 대표적인 항목들은 다음과 같아요. 먼저 교육비입니다. 자녀나 손주의 대학 등록금, 학원비 등이 포함돼요. 다음은 의료비입니다. 의료비 중 본인이나 가족의 병원비, 간병비, 약값 등이 포함돼요. 다음은 부채 및 대출금입니다. 일정 기준에 따라 공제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월 180만 원의 소득이 있는 어르신이 자녀 대학 등록금으로 매달 50만 원을 지출한다면 이 50만 원은 소득에서 제외돼요. 이렇게 실제 소득보다 낮게 인정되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기초연금, 정확히 어떻게 계산하나요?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은 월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월소득 환산액을 합산해서 계산해요. 월소득평가액은 근로소득, 연금소득, 일반소득 등이 포함돼요. 근로소득은 기본 공제 후 일부만 인정됩니다. 재산의 월소득 환산액은 예금, 부동산, 자동차, 기타 재산 등이 포함돼요. 2026년 소득 기준은 단독 가구 228만 원 이하, 부부 가구 364만 8천 원 이하입니다. 하지만 재산이 많다고 무조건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은 아니에요. 7억 원 상당의 아파트나 고가 차량, 회원권 등은 월 환산율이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재산과 소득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공제 항목을 꼼꼼히 고려하는 것이 중요해요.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수급 대상과 제외 대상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을 받기 위한 기본 자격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연령이 만 65세 이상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해야 해요. 둘째로 소득 기준은 소득인정액이 기준치 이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모든 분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등 직역연금 수급자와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제외됩니다. 다만 재직 기간이 10년 미만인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어요. 신청 방법과 중요한 꿀팁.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1개월 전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 신청 방법은 두 가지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방문 신청 방법으로는 읍면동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인터넷을 사용하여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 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꿀팁은 바로 모의 계산기를 활용하는 거예요. 내 재산과 소득은 물론 교육비나 의료비 같은 공제 항목까지 정확하게 반영해서 입력하면 실제 수급 가능 여부와 예상 금액을 가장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6년 달라지는 기초연금 절대 놓치지 마세요. 2026년은 기초연금 제도가 크게 바뀌는 중요한 해입니다. 월 최대 40만원 인상, 생계급여와 동시 수급 가능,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우선 적용, 국내 거주 요건 신설. 이런 변화는 어르신들의 실제 생활 안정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정보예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내 자격을 정확히 확인하고 놓치지 않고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복지 정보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